휴양림과 산림박물관 등을 갖춘 축구장 삼백팔십 개 규모의 금강수목원, 매년 이십오만 명이 찾던 대표적인 산림 관광지였습니다. 이 소유주였던 충남도가 이 시설이 포함된 산림자원연구소를 청양으로 이전하기로 하면서 현재는 폐쇄된 상태입니다. 당초 충남도는 수목원을 세종시에 넘길 계획이었지만 사천억 원에 달하는 매각 비용을 마련하기 어렵자 국유화, 즉 정부 매입을 요청해왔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답변이 없자 이후 민간 매각을 추진해왔고, 최근엔 이를 위한 감정평가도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충남도 관계자는 청양 이전 사업비를 마련하기 위해 매각이 불가피하다며 민간 매각을 포함해 다양한 방법을 추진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르면 이달 중 매각 공고가 나올 거란 소식이 알려지자 시민단체는 즉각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민간 매각은 난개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금강수목원 부지 매각 공고를 즉각 중단하라. 민간 매각을 강행한다면 가능한 모든 수단으로 저지할 것이다.
세종시도 인허가권을 앞세워 간접적인 압박에 나섰습니다.
민간 매각 되더라도 개발 관련된 인허가권은 우리 시에 있기 때문에 시민들이 그 산림자원을 향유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개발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국회에선 금강수목원을 특별관리구역으로 지정하는 내용의 이 법안도 준비 중이어서 논란이 더 복잡해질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병준입니다.